아이즈원 출신이자 일본 그룹 HKT48 멤버 미야와키 사쿠라가 한국인 비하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5월 29일 미야와키 사쿠라가 포함된 HKT48은 온라인으로 단독 콘서트를 생중계했습니다. 이날 콘서트는 아이즈원 활동을 마친 미야와키 사쿠라와 야부키 나코가 HKT48으로 복귀하는 첫 공식 일정이기도 했습니다. 스포츠 경향에 따르면 미야와키 사쿠라는 한 사생팬이 무대에 뛰어들어 미야와키 사쿠라를 따라다니다 경호원들에 의해 무대 밖으로 끌려나가는 퍼포먼스를 준비했습니다. 사생팬 역은 같은 HKT48 멤버인 무라시게 안나가 맡았습니다. 문제는 사생팬으로 분장한 무라시게 안나가 든 플래카드였습니다. 플래카드에는 너밖에 없어 사쿠라, 사랑해요라고 한국어로 적혀 있었고 무라시게 안나는 미야와키 사쿠라 얼굴이 프린팅된 티셔츠를 입고 사생팬 연기를 펼쳤습니다. 무라시게 안나가 한국어 플래카드를 든 것을 두고 한국인 사생팬 연기가 아니냐는 지적이 일었고 이는 곧바로 한국인 비하 논란으로 번졌습니다. 현재 아이즈원을 비롯해 관련 커뮤니티에는 이를 두고 갑론을박이 일고 있습니다. 미야와키 사쿠라가 한국 활동 당시 한국 음식과 관련 문화 등 팬심을 드러내왔다는 주장과 함께 일본 내 사생팬도 한국어로 적힌 플래카드를 흔히 사용한다며 한국인 비하는 확대 해석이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미야와키 사쿠라는 AKB48로 활동했을 당시 욱일기를 상징하는 의상을 입고 전범을 옹호하는 공연을 펼친 바 있습니다. 미야와키 사쿠라는 오는 6월 19일 HKT48 졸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는 지난 16일 열린 HKT48 신곡 발매 기념 생방송에서 졸업 소식을 전하며 13세에 데뷔해 10년간 정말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2년 반 동안 떨어져 활동하며 HKT48은 내게 있어 시작이자 마음속 소중한 곳이라는 걸 깨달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미야와키 사쿠라가 탄생한 건 HKT48이었다. 오랜 시간 많은 것을 배우고 많은 동료와 만났다. 2년 반 동안 HKT48을 보며 성장하고 있음을 느꼈다. 돌아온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HKT48로서 10년간의 활동에 보답할 수 있는 길을 찾는 것이다. 돌아오자마자 졸업을 발표해 실망했을 거라는 것을 잘 알지만 졸업할 때까지 조금이나마 팬들이 기뻐할 만한 활동을 준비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